오, 이거 보석 아니야? 와, 오, 보석이네. 오, 사라졌네. 어디 갔지?
맛있는 것 같아. 아, 진짜.
죽어라 죽어.
그리고 다시 죽은 시체가 다시 부활해 또 다시 죽인다.
어떤 사람이 희망일터에 앉아 있습니다. 수박, 팥빙수, 냉면 중에 어떤 것을 좋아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수박, 팥빙수, 냉면 중에 어떤 것을 제일 좋아하고 계십니까?
집이란 한마디로 공간을 사유화하는 작업이죠. 동물도 물론 집을 짓습니다. 그렇지만 사람에게는 사람만의 집을 짓죠.